안녕하세요. 리마인드바디 원장 쪼아쌤입니다. 오늘은 측만 회원님들을 위한 운동 가지고 왔어요. 이 운동은 어디서든 자리에 앉아있을 수만 있다면 바로바로 하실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운동이니 꼭 따라해 주시면 좋겠죠. 쪼아 원장은 측만 운동도 집에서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
쪼아홈트.
우선 요추에 측만이 있으신 분들은 허리의 높이가 다릅니다. 이렇게 쭉 만져봤을 때 대개 왼쪽이 조금 더 뒤로 밀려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오른쪽이 뒤로 밀려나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내가 이렇게 만져도 보고 손등으로도 쓸어보고 앞뒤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더 높은 쪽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의 허리가 어디가 높은지 한번 찾아보실게요. 저는 왼쪽이 높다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쪼아홈트.
다리에 반듯하게 앉아주실 거고요. 뒤로 밀려난 쪽을 찾으셨다면 이렇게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 과하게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아치를 최대한 만든 상태에서 체중을 뒤로 이렇게 누워볼 거예요. 이게 벽이 있다 생각하시고 살짝 기대는 듯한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때 얼굴이 앞으로 쭉 거북이처럼 나오게 되면 오, 앞쪽이 굉장히 편하네요. 이건 잘못된 자세. 도도하게 턱끝도 들어볼 거예요. 그러면 허리, 복부, 목 앞쪽, 뒤쪽 모든 부분에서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십니다. 이 상태가 준비 자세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선생님 너무 힘들어서 준비 자세조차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그러시면 상체에 눕혀져 있는 각도를 조금 조절하시면 되세요.
쪼아홈트.
자, 이 상태에서 튀어나온 허리 부분에 손등을 대주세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튀어나와 있는 허리 쪽에 무릎을 들어 올릴 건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나의 상체는 살짝 허리 아치 만든 상태에서 뒤로 누워있는 상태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호흡을 후 내쉬면서 무릎을 들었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내쉬면서 둘, 무릎이 가슴 쪽으로 당겨질 때 허리의 아치는 더 만들어 주실 거예요. 셋, 넷, 손등으로 느껴보시면 무릎이 가슴 쪽으로 돌릴 때 나의 척추도 같이 당겨지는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넷, 다리를 드실 때 상체가 이렇게 고꾸라지면 절대 안 돼요.
일곱. 선생님 속옷 라인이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느낌 맞아요. 선생님 허리도 너무 아파요. 맞아요. 그 느낌도 맞아요. 우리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장요근은 허리 그리고 골반 안쪽을 지나 허벅지에 붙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길 때 허리에 아치를 만들 때 활성화가 됩니다. 이 장요근을 한쪽만 강화를 해볼 건데요. 그 이유는 우리 장요근이 약화되게 되면 측만의 경우 요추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쪽의 부분을 조금 더 넣기 위해 장요근 운동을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이때 무릎을 높게 들어올리려고 상체를 굽히는 거는 절대 금물. 허리 아치 유지한 상태로 반대쪽 다리는 힘을 최대한 빼고 그냥 가볍게 두어주시면 됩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런 느낌. 다리를 들어 올리실 때 몸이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게 가슴의 높이 최대한 맞춰주시고 후 내쉬면서 지그시 지그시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만들어주세요.
쪼아홈트.
어떠신가요? 이렇게 간단한 운동이 나의 요추 측만의 정렬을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보셨나요? 생각보다 정말 정말 나의 장요근의 움직임이 많이 퇴화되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제가 많은 측만 회원님들의 수업을 했을 때 정말로 이 간단한 동작이 전혀 안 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정진하다 보면은 훨씬 좋은 요추와 정렬 그리고 운동 능력도 갖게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은데 한 번 하실 때 20번 그리고 자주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하시다가 틈틈이 다리 한번 들어 올리고 버스에 앉아서 다리 한번 들어 올리고 지하철에서 다리 한번 들어 올리고 이런 식으로 좀 패턴화를 만들어서 자주자주 진행해 주세요. 홈트로 측만 개선하는 방법 영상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 꼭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측만 리마인드바디 시그니처 운동도 개설이 될 예정이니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쪼아홈트.